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르고 종목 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홀더님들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자, 아르고는 지금 어제와 비교해서 무려 9%가량 변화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봉이 좀 출현을 해줬죠. 본격적으로 자, 자그마하고 미미하지만 위쪽을 향한 움직임들이 나타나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이것만으로 과연 아르고가 위쪽을 향해서 올라갈지 말지, 자, 그거 판단하기가 어렵죠. 요즘 같은 코인 시장 여러분들 차트의 완성도만 보시고서 진입할지 빠져나갈지 결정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차트 완성도가 아니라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바로 일정이죠. 왜냐하면 세력들도요, 이 일정에 맞춰서만 움직여주기 때문에 일정을 알아야 세력의 움직임, 시나리오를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도 이 파도 안전하게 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르고는 무슨 일정이 좀 나타나져 있을까요? 재단에서 여러분들 드디어 lockup 해제 일정을 발표를 좀 해줬습니다. 게다가 토큰 소각 일정도 같이 발표를 좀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 세력들은 여기에 맞춰서 본인들 차트 위쪽으로 끌고 올라가 줄 겁니다. 자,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죠. Lockup 해제 전날까지 열심히 끌고 올라간 뒤에 고점에서 차익을 실현하고 이후에 던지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도요, 차트를 지금 자리가 아니라 위쪽을 향해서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도 세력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절대로 물리시지 말고 성적만 갖고 잘 나오시라고 제가 실전 대응 타점 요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싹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제가 문자로다가 이 대응들 전달을 좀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1번 아르고라고 남겨주시면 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이 저한테 아르고 지금 대응집 요청하시는구나 제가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 답장으로 제가 싹 다 전달 좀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특히나 여기 3페이지 여기 안에는요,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해제 문서 원본을 제가 좀 넣어놨어요. lockup 해제 날짜 당연히 확인 가능하시고 해제되는 물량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런 거는 재단에서 발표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같이 봐주셔야 돼요. 이거를 아시느냐 모르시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상당히 많이 갈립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제가 전달해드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는요, 타점 싹 다 잡아드립니다. 세력이 본격적으로 어디서부터 움직일지, 어디서부터 빠져나갈 준비를 하는지 거기에 맞춰서 제가 타점 잡아놔 드렸으니까요. 이제 여러분들 물리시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아르고 세력의 이 파도 같이 안전하게 한번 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차트가 위로 올라갈 때, 자, 이럴 때 진입하시게 되면 상당히 많이 늦고요. 자, 그때부터 세력들은 던질 준비합니다. 이들 올라갈 때는 소란스럽게 시끄럽게 위쪽을 향해서 올라가면서 빠져나갈 때는 우리가 눈치 못 채게 조용히 나가죠. 왜냐면 우리는 계속 위쪽을 향해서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를 속여야 저희가 계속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점에 많이 물려 계시는 건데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렇게 세력들한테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탈출할 수 있는 안전한 이 어깨 부근 알려드릴 겁니다. 어깨 부근 그리고 최저에서 진입하실 수 있는 새로운 진입 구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홀더님들 지금 아르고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정보가 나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일단 오늘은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정보 빠르게 챙겨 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다시 여러분들 본론으로 좀 들어와서요. 코인 시장에서 진짜로 돈을 버는 쪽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세력이죠. 그런데 이 세력이 돈을 버는 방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저점에서 조용히 매집하고 시장의 재료나 뉴스를 터트린 다음에 가격 끌어올려서 따라붙는 사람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오는 거죠. 자, 이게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여러분도 세력과 같은 편에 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력들은 절대로 그런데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아요. 이러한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재료에 맞춰서 철저하게 설계를 좀 합니다. 그리고 그 설계는 보통 몇 주, 길게는 몇 달 전부터 시작이 되죠. 예를 들어서 lockup 해제가 있다면 해제 한 달 전부터 거래량 슬슬 붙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같은 재료라면 발표 수주 전부터 가격이 바닥 찍고 반등세로 돌아서죠. 자, 이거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 투자자들은요, 대부분 이걸 뉴스에 뜬 뒤에 안다라는 거예요. 그때 이미 가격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면 거긴 세력이 차익 실현을 준비하는 자리일 수가 있죠. 자, 그럼 결과는 뻔한 겁니다. 조금 오르다가 급락하죠. 자, 그리고 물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고 뛰어드는 그 순간에 세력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는 게 이 세력의 캘린더를 먼저 확보를 하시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lockup 해제 있을 수 있죠. 신규 상장이나 토큰 소각, 대형 파트너십이나 인수합병, 그리고 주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일정 이런 게 다 포함이 됩니다.
세력들은 이런 이벤트를 활용을 해서 시세를 올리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정보는 절대로 대중들에게 동시에 공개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먼저 아는 사람들, 그게 결국 돈 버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정보 대체 어떻게 확보를 하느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통방이나 아니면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 저희가 이야기 나누었던 그 종목의 일정이나 뭐 세력 매집 흔적, 목표 구간까지 이미 문자를 통해서 저희는 다 공유를 했죠. 이거 나중에 들으시면 여러분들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세력은 여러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있을 테니까요. 소통방 입장은 여러분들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이렇게 클릭하시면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문자든 소통방이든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만 연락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쭉 고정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든 소통방이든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만 연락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건 이 미리 움직이는 사람과 나중에 움직이는 사람의 차이죠. 미리 움직이시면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시게 될 겁니다. 나중에 움직이면 이거 세력의 먹잇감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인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죠. 그런데 저는 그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하실 일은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를 받을 준비만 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타이밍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